자존심 상해. 아, 자존심 상해. 빡치중 간다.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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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털고 가자. 가자. 삐빠라 삐빠라 빠빠빠빠라바 삐빠라 삐빠라. 이거 맞나? 아, 저기잖아. 야, 씨.
윤루트님 방송보다 우연히 왔는데 너무 재미있어서 눌러앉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님. <laughs> 아니라고. 나 실력 방송이라고. 나 프로게이머라고. 안되겠다. 윤누스 빙의 간다. 퀵탄 개꿀. 어허, 배낭 개꿀. 내가 볼 때 배낭 초반에 나온 게 그냥 개꿀. 어씨. 드링크 개꿀? 아, 총이 안 나왔냐, 총이. 말하자마자 나와. 그 다음 집 어디지? 여긴가? 여기 털었고, 여기 털었고, 여기 털었고, 여기 털 차례구만. 와, 개꿀. 내 약간 2tier 총이긴 한데 스크스랑 비슷해. 스크스랑 그냥 좀 비슷해. 아까 내 퀵탄 죽지 않았나? 퀵탄 어디 갔지? 야! 라이트 그립 개꿀. 아, 라이트 그립은 우리 스크스한테 껴줘야 되는데. 아, 진짜. 아, 우리 스크스 없니? 스크스. 쓱. 쓱. 날아올라 저 하늘로. 어! 날아올라 저 하늘. 뭐야? <laughs> 뭐야? <laughs> 내 오토바이 어디 갔어?
좋아. 여기 깔끔해. 아직 안 털렸어. 쓱, 쓱. 2배율 하나 더 낄까? 쌍배율 미쳤다. 어? 소염기? 쓱. 아, M16, M4. 아, M4 안 써, M4 안 써. M4 반동이 너무 심해. 인정? 인정. 아니, 2배율밖에 없어. 홀로그램 어디? 야! 대탄 개꿀! 다 있죠? 1등 각이죠? 야! 4배율까지! 이 판 템 미쳤는데? 와, 프라이팬도 있어! 야, 이 판 뭐야? 야! 개머리판! 야, M4 어디 갔어? M4 어디 갔어? M4, M4, M4! 내 M4! 여기 있었나? 야, M4 어디 갔어? M4! M4! 뭐야, 개머리판 어디 감? 야, 개머리판 안 주웠어? 야, 개머리판 어디 갔어? 야, 보급 제발, 보급 제발!
미로님 1등 하는 거 언제쯤 봐.
보급!
걸어다니는 보급, 파밍계의 1등.
대용단님 감사합니다. 야, 보급이다! 저거 먹을 수 있냐? 아, 너무 먼데, 저거 인간적으로. 야, 총소리 난다. 안 되겠다. 내 full parts QBU의 맛을 보여줘야겠다. 아주 좋아라 싸우고 있죠? Full parts QBU의 맛을 보여주마. 어딨지?
애들이 안 보여, 다. 아씨. 아, 이거 개머리판 같은 거, 아니, 개머리판이래. 홀로그램 같은 거랑 엄지그립 같은 것도 좀 먹어야 되는데? 뭐야, 이거. 야, 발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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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소리. 발소리는 아니, 발소리가 아닌가? 잘못 들었나? 근데 저기 있었어. 죽었다, 이 자식. 인간 파밍. 인간 파밍 1인자. 공미로 간다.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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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가, 가, 가! 어디 갔지? 어디 갔어? 야, 어디 갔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아무것도 아니야, 이 정도는. 침착하게 숨어서 붕대 먹고. 아무렇지도 않았죠? 하나도 안 아팠죠? 야, 진짜 오지마. 아, 야, 왜 누워있는 상태에서 조준이 안 돼? 아, 야, 왜 조준이 안 돼? 원래 누워있을 땐 조준 되지 않아요? 야, 왜 조준 안 돼? 아, 진짜. 와, 1등 각이었는데, 진짜.
미야 오랜만.
파밍 미쳤는데. 수린님 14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와, 진짜 파밍 미쳤는데, 진짜, 와. 와!
아니 0킬 30등 진입 너무 축하하고.
아, 형님. 아이, 야, 그렇게 말하니까 좀 비꼬는 것 같잖아. 그거 잘했다고 해주면 안 돼? 아이군이 3만 달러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군이 3만 달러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군님.
뭐라고요? 1등 못하는 척 따라 안 들리는데.
<laughs> 나른나른나른님 감사합니다. 아, 방금 진짜 양가. 방금 거의 삼각이었어. 와, 진짜 거의 삼각당했다. 방금 창고 쪽에 한 명이랑 숲 쪽에 한 명이랑 뒤쪽에 한 명. 와, 진짜. 솔직히 삼각 이 정도면 잘 버틴 거야. 잘했다, 미로야. 너는 칭찬받기에 마땅한 사람이야. 잘했다, 미로야. Nice team. Nice play.
Nice play. 안됐다. 짱고로 간다, 짱고로.
30등 이렇게 한다고.
와! <laughs> 미인 김희재님 3만 달러 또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뼈 때린 거 아니야. 박수 치고 있는 거야. 와, 미인 김희재님 3만 달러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지마. 더 슬퍼지잖아.
감사합니다. 미인 김희재님 3만 달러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3만 달러 감사합니다. 시바이님 감사합니다. 창고로 간다, 창고로. 창고 있어, 창고.
걸어다니는 보그. 뭐라고요?
아니라고.
1kill당 2만원 미션입니다.
미로니 띠로니 방아리님 감사합니다. 5천 달러 정말. 1킬당 2만원이라고? 여기 내리면 안 되잖아. 그러면은 여기 내리면 킬 별로 못하는데. 아, 부트캠프 갈걸.
강제 말한테.
아! 왜 또 이거야? 야, 뭐 두 명이야?
야야야야 그냥 낙타나 보러 가자 사과챙.
야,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야, 뭐야, 이게 헬게이트야! 야,
2kill 40등 하시면 3만원.
여기 찐따말 아니었어? 이게 뭐야?
미구리들 도네하면서 도둑 맞은 기분이다 키키키윽.
아, 왜 안 맞지? M16? 아, 네! <laughs> 진짜! 아, 총알이 없어, 총알이! 아니, 왜 38밖에 안 주냐고! 아, 진짜. 아니, 진짜. 진짜 필요도 없을 때는 60발씩 꼬박꼬박 주면서 왜 이번에 38밖에 안 주냐고. 아, 진짜.